안녕하십니까. KBS 9시 부산 뉴스입니다. 아이들의 등하굣길이 위험하니 불법 주정차를 막아달라. 등굣길 참사가 일어났던 이 학교에서는 지난해 담당 구청에 이런 내용의 공문을 보냈습니다. 공문을 받은 구청, 그런데 단속 카메라도 설치하지 않았고 그렇다고 현장에 나가 제대로 단속하지도 않았습니다. 김옥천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게차에서 떨어진 원통형 화물에 부딪혀 10살 아이가 숨진 영도구 등굣길 참사. 이 업체는 어린이 보호구역 안에 불법 주정차를 한 채 안전조치 없이 하역 작업을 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하지만 이 사고는 예견된 인재라는 지적이 나옵니다. 평소에도 불법 주정차로 통학로 사고를 걱정한 학교 측이 지난해 4월 구청과 경찰에 공문을 보내 어린이 보호구역 내 주정차 단속을 요구한 겁니다. 이후 차량 속도 표시판과 안전 울타리는 설치했지만 어찌된 일인지 불법 주정차를 단속할 카메라는 설치하지 않았습니다. 왜 그랬을까? 영도구청은 학교에서 보낸 공문에 불법 주정차 카메라를 설치해달라고 명확하게 적혀있지 않았다고 해명합니다.
위험 요소에 불법 주정차란 말은 있겠는데 여기는 직접적으로 이거 요청 사항에는 들어있지는 않네요.
그럼 단속은 제대로 했을까? 어린이 보호구역에서 주정차가 전면 금지된 지난 2021년 10월부터 지금까지 학교 밖 800m 안에서 단속한 건 한 달에 고작 5건가량에 불과합니다. 어쩌면 막을 수 있었던 참사. 참사 발생 닷새 만에야 뒤늦은 안전대책이 쏟아졌습니다. 부산시는 어린이 보호구역의 불법 주정차 과태료를 크게 올리겠다고 했고, 경찰도 등하교 시간대 어린이 보호구역의 차량 통행 금지를 확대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이렇게 큰 사고가 나야 하나씩 하나씩 주시고 계십니다. 이렇게 바뀌고 있습니다. 학부모로서 여기 영도 구민으로서 너무 화가 나는 일입니다, 지금.
청동초 학부모들은 운영위 회의 등을 통해 국민청원 등 이런 사고가 되풀이되지 않게 활동을 이어갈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KBS 뉴스 김옥천입니다.
전세 사기 여파로 전세 거래량이 뚝 끊긴 데다 전세값까지 크게 떨어져 역전세난이 현실화되고 있습니다. 보증금을 돌려줘야 하는 집주인이나 받아야 하는 세입자 모두 불안해하고 있는데요. 하반기부터는 역전세난이 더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박선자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부산의 한 아파트 84제곱미터 기준으로 2년 전 5억 원 하던 전셋값이 최근 2억 6천만 원까지 떨어졌습니다. 새 세입자가 나타나도 지금 세입자에게 2억 원이 넘는 돈을 더 구해서 줘야 하는 상황. 집을 담보로 대출까지 받는 집주인도 있습니다. 이마저도 여의치 않으면 전셋값이 떨어진 만큼 집주인이 세입자에게 거꾸로 월 임차료를 주는 사례도 속출하고 있습니다.
그 2억 얼마를 다 못 내주니까 차라리 그 금액만큼 막 월세로 환산해가지고 막 60만 원, 70만 원씩 달달이 주겠다. 2년 더 살아주라. 2년 뒤에는 어떻게든 내가 보증금을 돌려주겠다. 이런 어떤 이상한 계약이.
올 1분기 부산 지역 아파트 전세 거래 중 69%가 이처럼 2년 전보다 가격이 내린 역전세 거래로 집계됐습니다. 이런 역전세 현상은 하반기부터 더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부산 전셋값이 폭등한 지난 2021년 6월 이후에 거래한 전세 물건 만기가 곧 돌아오기 때문입니다. 집주인은 보증금 마련이 막막하고 세입자는 혹시나 보증금을 받지 못할까 모두 불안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최근 전세 사기 표적이 된 빌라나 오피스텔의 상황은 더합니다.
빌라와 오피스텔 같은 주택가격 중심으로 하락폭이 컸던 이런 주택 유형의 경우에는 역전세난이 조금 더 심화되면서 전세 사기와 같은 이런 무주택자들의 주거에 대한 어려움을 보이는 현상이 더 지속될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전세보증금 보호를 위한 각종 법적 조치나 제도가 쏟아지고 있지만 주택시장 침체나 금리 인상 기조가 그대로 이어진다면 올 하반기 이후에도 전세 관련 문제는 커질 수 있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KBS 뉴스 박선자입니다.
부산시의 얼굴이라 할 수 있는 새로운 시 상징물에 대한 논란과 잡음이 끊이질 않고 있습니다. 부산시가 바꾸기로 한 새 상징물이 졸속 추진과 영어 약칭 욕설 논란에 이어 이번에는 표절 의혹에 휩싸였습니다. 노준철 기자가 보도합니다.
디지털 암호화폐를 생산하고 유통하는 네덜란드 업체 브라이트 유니언. 이 회사가 개발한 브라이트 코인입니다. 부산시 새 상징물과 비교해보았습니다. 파란색과 보라색, 자주색을 쓴 색감, 그리고 영어 B를 입체적으로 표현한 형상이 비슷합니다. 부산 참여연대 등 시민사회단체가 기자회견을 열어 표절 의혹을 제기했습니다. 이들은 시각 디자인 전문가가 아닌 제품 디자인에 특화된 업체가 주도하다 상징물을 표절했을 가능성이 있다며 사용금지 가처분 절차를 진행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또 부산의 정체성이 담긴 상징물을 다시 만들라고 시에 촉구했습니다.
정말 시민들이 분노하고 일어서야 될 일입니다. 이거는 참을 수 없는 일입니다.
시민들의 자존감을 이렇게 망가뜨리는 일이 있을 수 있습니까?
이에 대해 부산시는 국제특허법률사무소 변리사 자문을 근거로 새 상징물 저작권에 문제가 없다며 표절이나 도용이 아니라고 반박했습니다.
구체적인 색상이라든지 형태라든지 배치란 것들이 아예 다르고 미적 가치가 서로 다른 것이기 때문에 전혀 문제가 되지 않는다, 유사성이 없다는 답을 들었습니다.
부산시 새 상징물은 정체성 논란부터 부실한 여론 수렴과 졸속 추진, 영어 약칭인 BS의 욕설 논란에 이어 표절 의혹까지 불거졌지만 부산시의회 본회의를 통과했습니다. 이에 따라 부산시는 앞으로 5년간 130억 원을 들여 새 상징물 홍보에 나서기로 했지만 사용금지 가처분이 인용될 경우 새 시기 도입을 둘러싼 논란은 더 거세질 것으로 보입니다. KBS 뉴스 노준철입니다.
각종 교육 관련 예산을 두고 부산시의회와 부산시 교육청의 갈등이 갈수록 커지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국제인증 교육 프로그램 도입을 두고 시교육청이 예산을 임의대로 집행한 것을 시의회가 확인했는데요. 수사기관 고발을 검토하기로 했습니다. 공홍조 기자가 보도합니다.
부산시 교육청이 공교육 경쟁력 강화를 위해 도입한 국제인증 교육 프로그램 IB 사업. 토론 수업을 강화하는 프랑스식 공교육으로 부산시 교육청은 먼저 4개 학교에서 시범 운영을 한다며 지난해 1억 2천만 원을 본 예산으로 편성했습니다. 교육청은 또 이 사업을 늘리려 이번 추경 예산에 8억 5,700만 원을 책정했습니다. 하지만 부산시의회 교육위원회는 부산시 교육청이 예산을 부적절하게 집행했다며 대부분 삭감했습니다. 원래 4개 학교에 본 예산을 투입하기로 하고선 마음대로 10개 학교로 늘린 데다 일부 학교는 본 예산이 시의회 본회의를 통과하기도 전에 예산을 집행했다는 겁니다. 이런 상황에서 추경 예산을 편성한 것은 지방자치법상 시의회 예산 심의권과 의결권을 침해한 것이라며 수사기관 고발까지 검토하기로 했습니다.
부적절한 집행이 확인되었기에 본건에 대하여 조사위원회를 구성하여 사실을 파악한 후 필요하다면 수사기관의 고발 등 이에 상응하는 조치를 해주시기를 바라며.
이에 대해 부산시 교육청은 사업 신청 학교가 쇄도해 선정 대상을 늘렸다고 해명하고 시의회에 공식으로 사과했습니다.
이번 추경에서 의회와 원활하지 못한 것에 대해 유감으로 생각합니다.
향후 시의회와 보다 적극적으로 소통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부산시의회는 지난해 11월 행정사무감사에서 교육감 증인 선서 문제를 두고 교육청과 갈등을 빚은 뒤 부산시 교육청 본 예산 236억 원을 삭감한 바 있습니다. 이 때문에 부산시의회가 교육청 길들이기에 나섰다는 뒷말까지 나오고 있는 상황에서 부산시 교육청이 각종 사업과 관련해 시의회와의 소통이 부족해 이런 논란을 자초하고 있다는 지적도 나오고 있습니다. KBS 뉴스 공조입니다.
지난달 30일 부산에서 처음으로 엠폭스 확진자가 나와 부산시가 전파 차단에 총력을 쏟기로 했습니다. 부산 지역 첫 엠폭스 확진자는 내국인으로 의심 증상이 나타나자 지난달 29일 질병관리청에 직접 신고한 뒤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부산시는 전염 가능 기간 확진자 동선과 위험 노출력에 대한 역학조사를 벌이는 등 추가 환자 발생을 차단하는 데 주력하고 부산 지역 감시 체계를 강화하기로 했습니다. 부산시와 국민의힘 이헌승 의원은 오늘 부산시청에서 문현혁신도시와 주변 지역 활성화를 위한 광무 워터프런트 파크 조성 사업을 추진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번 사업은 부산 진구에 있는 국방부 땅 6,600여 제곱미터터에 국제금융도시 추가 구역을 마련하고 동천 일대에는 친수 공간과 북항까지 이어지는 시티크루즈를 운영하는 등 지역 활력 거점을 조성합니다. 해운대구와 금정구 등 부산의 9개 자치단체가 가입한 전국 원전 인근 지역동맹이 국회의원회관에서 국회의원 30명과 원자력 안전교부세 신설 등을 위한 정책협약을 맺었습니다. 이번 협약에는 정우택 국회 부의장과 국민의힘 김기현 당대표 등 원전동맹에 속한 전국 23개 자치단체 출신 국회의원들이 참석했습니다. 원전동맹과 국회의원들은 원자력 안전교부세 신설을 위한 지방교부세법 개정에 협력하고 정부의 원전 인근 지역에 대한 방재대책 수립과 재정 지원을 촉구하기로 했습니다. 부산 녹산 국가산업단지가 친환경 산단 전환을 위해 331억 원을 확보했습니다. 녹산산단은 정부 사업에 선정돼 올해부터 2025년까지 3년간 정부 출연금 200억 원과 지방비 50억 원, 컨소시엄 투자비 81억 원 등 총 331억 원을 확보해 친환경 산단으로 탈바꿈하게 됩니다. 9시 부산 뉴스를 마칩니다.